하주석 오 번 타자. 백오십삼.
네. 홈플레이트 쪽으로 좀 붙는다는 거였거든요.
그렇죠. 떨어지는 볼에 스윙 삼진. 이 유리한 측면이 있거든요.
어, 그럼요.
변화구의 스윙 삼진. 원아웃.
지금 같은 스윙이 나와요.
예. 삼 구. 지금은 스윙 인정입니다.
네.
낮은 공의 방망이가 힘없이 풀카운트. 바깥쪽 삼진 아웃.
높은 공의 스윙 삼진 아웃. 아주 잘 쳤던 강승호입니다.
바깥쪽 스윙, 그러나 따라 나옵니다.
바깥쪽 끌려 나왔습니다. 스윙 삼진. 풀카운트. 육 구 빠른 공 스윙.
하고 내려오기 때문에
바깥쪽 변화구 주심선에서 스윙이 그대로 인정됩니다.
새로운 발견이.
주자 뛰고 스윙 삼진.
보여주고 있는 김윤수. 변화구 하나 던지네요. 완전히 배트가 돌아가면서 원아웃 상황. 김윤수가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충분히 그러면 김윤수도 도움을 받았을 수 있는 상황. 변화구입니다. 존 통과. One and two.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
그래서 마음가짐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이렇게 달라지거든요.
예, 몸쪽 들어왔습니다.
사구 높게 스윙 삼진.
풀 카운트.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이 경기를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끌려 나옵니다. 이닝 종료.
입단했었던 김윤수 선수입니다. 변화구 몸쪽 삼진.
앞선 이닝에서도 공격적으로 들어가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결국
네.
오 구 바깥쪽 스윙 삼진.
투 앤 투에 바로바로 승부를 가져가야 되는 게 저는 더 맞다고 보여지고요.
그렇습니다. 낮은 볼 스윙. 오늘 바깥쪽 백오십일 킬로미터 헛스윙 삼진. 예. 바깥쪽 스윙 삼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삼진 아웃. 높은 공. 아, 지금은
잠실 홈런을 또 기록했어요.
헛스윙 삼. 높은 공의 헛스윙 삼진 아웃.